팔로우를 먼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팔로우가 늘어야지 구독 버튼이 생기겠죠. 근데 그게 그거지 뭐. 되게 깐깐하게 구네. 되게 깐깐하게 굴어. 그쵸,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다들. 와, 와. 아니 되게 돈 못 받게 막아놨어 Twitch. 이렇게 설명을 해놓으면 내가 어떻게 알아. 체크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러길래 체크를 당연히 했지. 이런, 이게 악의 축 침입이네요. 나쁜 놈들. 이모티콘 예쁜 거 주신다고 하면 구독하겠습니다. 예쁜 거 제가 그려서 할게요. 이모티콘. 정성은 드릴 수 있지만 예쁘다고는 <laughs> 보장하지 못하겠네요. 혹시 재능 기부를 하실 분이 있으시다면 당연히 받고요. 이모티콘 예쁜 거를 만들어 보시죠. 노력하겠습니다. 굳이 이모티콘이 예뻐야만 될까요, 여러분? 사실은 그 스트리머의 개성을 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쵸? 예쁜 거는 개나 소나 다 예쁜 거 다 한단 말이야. 그럼 뭐가 필요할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람들도 이제 구직 활동을 할 때 그 사람이 예뻐서 뽑습니까? 아니죠. 그 사람이 그런 아이덴티티가 있어야지. 그러면 뭐야? 아니에요. <laughs> 이제 예쁜 게 다인 시대가 아니죠. 자기 그런 개성을 담아서 해야 되는 거지. 이제 예쁜 걸로만은 충분하지가 않죠. 개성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잠시만. 야, 이거 스트리머 아니야? 닉네임이 스트리머 분이신 것 같았는데. 옆 동네, 그쵸, 생각을 해보게. 그러면 제가 열심히 귀엽게. 뭐야 이거 누가 돈 줬어. 돈만 줬어? 또 주셨어. 아니 이렇게 자꾸 주시다가 거절하시면 어떡해요. 네, 빨리 점핑 큰 절을 또 해야겠다.
소나무야, 소나무야.
미친!
내 사랑 소나무.
<laughs> 잠깐만.
내 사랑 소나무.
잠깐만. 영상 보기 틀어드릴게. 미치겠네. 개, 개, 개.
내 사랑
일시정지. 영상 보기. 스킵? 영상 보기는 해드릴게요. 영상 보기. 영상 보기.
소나무야, 소나무야.
미치겠네, 지금. 이거 저 괴롭히시려고 하시는 거죠, 이거.
내 사랑 소나무. 내 사랑 소나무.
미치겠네. 아, 나 저 지금 얼굴 실화로 빨개졌거든요. 실제로 빨개.
내 사랑 소나무. 응, 아니야.
아니요, 저 지금 창 끄고 있어요.
간다.
이거 나중에 혼자서 봐야겠다. 혼자서 소리 끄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키가 커서 안 보여.
수치풀. 이런 거를 스트리머가 되려면 이런 거에, 그쵸. 아무렇지도 않게 반응을 해야 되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반응을 못하겠어. 수치스러워, 수치스러워. 아, 나 진짜. 아, 이거 좋아서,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하지만 수치스러운 거는 안 틀어주셨어. 아, 저거 왠지 나 1년 뒤에도 방송할 때마다 저거 나올 것 같아. 소나무송. 소나무송 거의 한 아이폰 시리즈처럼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소나무 맵이 없어질 일은 없죠. 아닙니다. 아니야, <laughs> 의외로 저거 면역이 돼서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더큐멘트 하겠습니다, 저. 소나무송. 저 노래도 아니, 되게 음침한데? 노래가. 아이폰 배터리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49%니까 살짝 들고 올까? 49%니까 살짝만 들고 올게요. 또 20% 돼서 배터리가 저 배터리입니다 이러면 다시 꽂아야지. 네, 네, 영광스럽네요, 참. 그것도 즈원이 영광스럽습니다. 아시겠죠? 영광스러워서 줄을 모르겠습니다. 어금니를 깍 깨물고 말을 하는 거죠. 감사의 인사를. 금순이도 이렇게 금순이도 영광스럽네요. 영광. 말하기 되게 힘든데 이거. <laughs> 어금니를 꽉 깨물면 발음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체가 안 되는데 금습니다로 되는데. 페일로즈 신랩이 아니죠. 네. 저기에 또 있는데. 살인마 이 근처겠네요. 근데 여기 있으면 굳이 안 가도 되지. 뭐야, 클로젯도 여기 있었는데. 코가 막혀요. 코가 막혀요. 도망가는데. 클로젯이 도망갔나? 근데 소나무가 없죠? 아! 미쳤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깜짝 놀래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환장하겠네. 신나게 아무도 못 봤다 이거야. 클로뎃 말고. 열로 왔죠. 마이어스. 왜냐, 저기에서 새 날릴 애가 누가 있어. 마이어스밖에 없지 뭐. 하지마. 꼴뚜기 하지마, 꼴뚜기. 그만해. 꼴뚜기 그만해. 하지마. Stop doing that. Stop to do that과 stop doing that의 차이는 아시겠죠, 다들. to 부정사와 ing. 그만해. 그만해. 뭐야. 씨. <laughs> 채팅창 보다가 온 줄도 몰랐어. 개빡치네. 뒤를 못 보겠다. 어쩐지 애가 친구가 채팅창을 너무 열심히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채팅창 너무 오래 보지 마세요. 저처럼 신경 팔리면 온 줄도 몰라. 저 친구가 치료해달라길래 아, 마이어스가 다른 애를 쫓고 있구나 이러면서 하고 있었지.
사실 기억도 안 납니다. Stop, stop doing that과 stop to do that. 앞으로 할 일을 하지 말아라. <laughs> ING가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거를 말하지 않나? 아, 친구 모니터인지 뭔지 왜 이렇게 안 들리니, 안 보이고 안 들리고. 불교에서 벙어리 3년, 장님 3년에 말도 못하는, 벙어리가 말 못하는 건데. 듣는 걸 못하는 건 뭐지? 귀머거리. 그거를 하면 살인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안 들려. 들리지가 않아. 찔리고 채팅창 보다가 이게 무슨, 이게 이 무슨, 이 무슨 친구 돌아오네. 친구야. 친구야. 3단계 처음 꼈죠. 맞아. 남 쫓을 땐 안 끼는데 나 쫓을 때 왜 끼냐고. 단죄도 없어 심지어. 야, 발전기 돌려라, 발전기. 친구들 발전기 돌려줘. 무한일까요? 살짝은 물을 마시면서 관전을 못하겠다. 어디서 누웠냐? 이 친구 위에 나 안 보여. 채팅창 본다고 그게 안 보여. 지렁이 만들고 지렁이를 들겠죠. 이 친구 약간 근데 씻고 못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종구 되게 좋아하나 보네요. 닉네임이 내 종구라는데.
약간 이번 판은 축구라서 그런지 심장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친구야. 바베큐일까? 바베큐인 것 같죠? 바베큐네. 알랄랄랄랄라. 판자. 판자가 어째서 없는 용. 이 친구 왜 때려놓고 도망가지? 아, 찾았다. 어디서 뛰어내리는지. 저 찾음. 왜 치료가 안 돼? 여기죠, 여기. 여기다, 여기. 저희 좋은 눈으로. 미쳤구만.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아, 미치셨나요? 받치셨습니다. 미치고 파치고 미치고 파치고 환장하겠네. 야, 진짜 환장하겠다! 야, 쟤 터졌어. 왜 터졌는데? 나 빨지 마, 친구. 그러지 마. 그렇게 살면 재미없어. 응? 스토킹을 왜 해? 그거 범죄야, 친구. 깜빵 가고 싶니? 친구, 인생을 한번 새로 살아봐. 아니!